꾸마르 데바다타.
돈주머니를 줍기 전에 먼저 대답부터 해봐라, 타르니. 내가 너한테 맡긴 일이 뭐였지?
야소다라 공주를 납치하라고.
그런데 누굴 데려왔지?
저는 전혀 몰랐어요, 데바다타 왕자. 공주님이 있어야 할 자리에 다른 여인이 있을 줄은 몰랐다고요.
나도 모르겠노라. 이 주머니 속에 돈 대신 뭐가 들었을까?
시키는 일은 뭐든 다 할게요. 예.
그렇다면 네 말은 우기가 끝나면 밭을 갈겠다는 건가? 전에 뭐라고 했지, 타르니? 돈을 위해서라면 목숨도 바칠 수 있다고 그렇게 말했지? 타르니, 돈 받아. 그리고 네 목숨도 내놔라. 받아, 타르니. 그리고 목숨을 희생해라. 받아, 타르니. 그리고 목숨을 희생해라. 받아, 타르니. 그리고 목숨을 희생해라. 너 때문이다, 타르니. 네 놈 때문에 야소다라가 이제 싯다르타의 아내가 됐다. 네 놈 때문에 내가 진 거라고. 이 데바다타의 패배는 바로 네 놈 때문이야. 바로 네 놈. 야소다라, 야소다라.